내신이 막 1.0에 가깝다고 해도 하나도 못 붙을 수 있다. 그거 상당히 충격적인 것 같아요.
실제로 많이 본 사례입니다. 1점대 극초반의 내신으로 모든 게 결정될 거라고 오판하시지 않았으면 해서 그렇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대학 입시의 거의 모든 것, 대입채널 모든 입시 김PD입니다.
임선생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합격입니다.
합격입니다.
임 선생님, 오늘 말씀 나눌 주제 어떤 건가요?
일반고 학생들이 의대에 진학할 때 내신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좋은 내신을 받고도 본인이 원하는 의대를 합격하지 못하는 경우들이 종종 발생을 합니다. 그러한 이유와 그리고 그런 학생들이 어떻게 하면 본인이 원하는 의대를 합격할 수 있는지에 대한 노하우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의대 입시에서 일반고가 과고 영재고 자사고보다 불리할 게 전혀 없고 오히려 유리한 면이 있는 거는 내신이 많이 작용해서 그런 거잖아요.
예.
그러니까 일반고 학생 입장에서는 내신 잘 따면 사실 이제 의대 가기 위한 거의 8분 능선, 9분 능선 넘은 거나 마찬가지인데, 아니 그거 따고도 떨어지는 경우들이 꽤나 나오나 보네요.
1.0에 가까운 내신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본인이 입시 전략을 잘못 수립해서 최종적으로 수시에 의대에 불합격하는 경우들이 종종 발생을 합니다.
그러니까 오늘 이제 말씀해 주시려는 게 1.2, 1.3 이렇게 그러니까 살짝 간당간당한 그 내신 때뿐이 아니고 1.0, 막 1점대 극초반의 내신을 받는 학생들인데도 이게 떨어지는 경우가 발생을 하나 보네요.
오히려 1.0에 가까운 내신을 받는 학생이나 학부모님들의 경우 본인의 내신이 굉장히 극강이기 때문에 메이저 의대만 다 지원을 한다든지 아니면 메이저 의대랑 인서울 의대만 지원을 하는 경우가 있는데, 각 의대마다 그 의대가 추구하는 어떤 전형의 특성이 있는데 그 부분을 약간 간과하고 지망을 하시는 경우에 생각보다 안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가령 학생이 내신이 1.0이다. 물론 아무리 1.0이더라도 그게 이제 서울대 의대를 진짜로 붙을지, 뭐 연대 의대를 진짜 붙을지, 뭐 그게 불확실한 건 뭐 그럴 수도 있는데, 그래도 뭐 그 다음 의대 어디 좋은 데는 뭐 무조건 붙는 거 아닌가요?
대부분 학생이나 학부모님들이 그렇게 생각을 하시는데 거의 1.0에 가까운 내신이 나왔을 경우에 그 좋은 내신을 활용을 해서 합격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서 오히려 수능 최저가 없는 대학의 의대 지원을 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는데, 수능 최저가 없는 의대의 경우에는 그 전형이 설계된 목적이 있는 경우들이 있어요. 근데 그런 부분들을 정확히 파악하지 못하고 의대 순서대로 지망을 하시는 경우에는 서울대나 연대의대를 아깝게 떨어졌을 경우에 그 밑에 있는 의대는 당연히 붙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내신 1.0임에도 불구하고 그 밑에 단계에 있는 의대들이 떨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아무리 뭐 1.0에 가까운 내신을 가졌어도 특히 이제 뭐 지방 일반고의 그런 최상위권 학생들 같은 경우에 사실 수능 최저 쪽에서는 약점을 보이고 그런 경우들이 있죠. 그럴 경우 이제 수능 최저 없거나 아주 낮은 쪽으로 이제 원서를 쓰고자 할 텐데 그때 좀 문제가 생기나 보군요. 그러면 내신이 1.0에 가까운 이제 아주 좋은 학생들이 근데 이제 수능은 부담스러워요. 그럴 때 주로 보통들 넣는 게 이제 어디 어디죠? 이제 서울대 지교는 그래도 수능 최저가 만만하니까 넣을 거고, 그다음에 이제 연대 추천형이 수능 최저 없으니까 이제 넣을 거고, 그다음에 이제 주로 어떻게 가는 건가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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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저를 맞추기 힘들다라고 생각하는 경우에는 고대 계열 적합형이나 성균관대 학생부 종합전형, 한양대 학생부 종합, 중앙대 학생부 종합, 경희대 학생부 종합전형을 지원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교과 전형들은 다 최저가 있고 이제 학종에서도 가톨릭대나 이렇게는 최저가 있고 하니까 그런 걸 피하면 서울대 낮은 최저니까 이제 서울대 직윤 넣고 연대 추천형 넣고 이제 그 다음이 고대 계열 적합, 그 다음에 성대, 한양대, 중대, 경희대 이제 뭐 이런 순서로 가는 거군요.
예, 맞습니다.
예. 그러면은 어쨌든 이제 대학이 낮아졌는데 뭐 어떤 문제가 생기는 건가요?
고려대 계열 적합형이나 성균관대 학생부 종합, 한양대 학생부 종합, 중앙대 학생부 종합, 경희대 학생부 종합 전형 같은 경우에는 일반고 학생들보다는 과고 영재고의 세컨 티어 학생들이 합격하는 비율이 좀 높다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 세컨 티어라 하면은 뭐 어떤 뜻인가요?
세컨 티어라고 하면 과고 영재고가 보통 인원이 한 100명 정도 된다라고 치면 전교 한 5등 정도 되는 애들을 top tier라고 부르거든요. 그러면 한 6등에서 10등 정도 되는 애들을 세컨 티어라고 부를 수 있고요. 그러면 top tier 학생들은 메이저 의대에서 일반고 극상위권들이랑 같이 경쟁을 해서 같이 합격을 한다라고 치면 과고 영재고 세컨 티어들은 메이저 의대는 좀 합격하기 힘들기 때문에 한양대, 중대, 경희대, 고대 계열 적합형 같은 곳에서 합격을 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과고 영재고의 top tier, 이제 완전히 뭐 전교 5등 이내 진짜 전교권 학생들, 이런 학생들은 이제 서울대 의대 이런 거 수시 일반 전형 이제 이런 걸로 이제 가는 거고, 그 다음 석차 학생들이 성대, 한양대, 중대, 경희대 이렇게 수능 최저 없는 학생부 종합으로 의대를 가는 거군요.
예. 예를 들면 고려대 계열 적합형의 경우에 합격자들 출신 고교 비율을 발표를 했었는데 과고 영재고 학생들의 합격 비율이 80% 이상으로 굉장히 절대적으로 높습니다.
고대, 개적, 성균관대, 한양대, 중앙대, 경희대 학종들, 그러니까 이런 것을 이제 애초에 대학에서 의도 자체가 과고 영재고 학생들을 좀 중심으로 선발을 하고자 이제 이런 의도가 있다는 거죠.
예. 그런 의도가 숨겨져 있기 때문에 그런 의도를 모르고 지원을 하셨을 때에는 내신이 거의 1.0 몇 정도 되는 학생인데 중앙대 학생부 종합전형을 썼는데 불합격을 했다든지 하는 것처럼 서울대 연대는 오히려 거기는 합격할 수 있지만 한양대, 중대, 경희대의 최저 없는 전형의 경우는 서울대 연대보다 합격률이 더 떨어질 수 있다라는 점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애초부터 이제 그거는 성적 여부를 떠나서 대학에서 원하는 학생의 유형이 아닌 거군요.
일반적으로 각 대학이 전형을 설계를 할 때 어떤 유형의 고교 학생들을 뽑을지에 대해 계획을 세우고 들어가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에 대한 이해가 좀 필요하시고요. 한양대 중대의 경우는 일반고 극상위권이 쓰는 걸 그닥 추천드리지 않지만 경희대 학생부 종합 전형은 일반고 학생들도 좀 선발이 되거든요. 만약에 1.0에 가까운 내신이라고 한다면 하나 정도를 그 전형을 쓰시는 것도 가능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고대 개적, 성대, 한양대, 중대, 경희대 요 사이에서도 경희대에서는 어쨌든 조금 입결이 나오는데 나머지 대학들에서는 이제 일반고 입결이 아주 극히 적은 거죠.
경희대가 좀 인원을 많이 선발을 하기 때문에 과고 영재고만으로는 다 채우기 힘든 지점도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임 선생님께서 말씀해 주신 걸 정리해 보면 내신이 막 1.0에 가까운 아주 극강의 내신이 있다고 해도 이제 수능 최저가 안 맞으면 이게 좀 상위에서는 갈 수 있는 곳이 마땅치 않을 수가 있겠군요.
내신만으로는 본인이 원하는 의대를 합격하는 게 현실적으로 어렵다라고 보셔야 돼요.
결국 좋은 내신 플러스 수능 최저까지는 함께 가야 되는 거군요.
예, 맞습니다.
그러면 내신이 막 1.0에 가까운 그런 학생들이 그런 수능 최저만 맞추면은 그러면 이제 뭐 상위 어디라도 되는 건가요?
최근 한 3년 전까지만 해도 내신 맞추고 수능 최저만 맞추면 학생부 종합전형도 거의 다 합격을 했어요. 왜 그러냐면 수능 최저를 맞추는 학생들이 그렇게 많지 않았거든요. 그 정도의 내신에. 그런데 최근 경향 중에 뭐가 있냐면 수능 수학이 선택형으로 바뀐 다음부터 수능 수학 1등급을 맞추는 학생들의 비율이 굉장히 높아졌어요. 그리고 내신 관련해서 3학년 진로 선택 과목들이 많이 늘어나는 추세가 되면서 학생들의 평균적인 내신이 좀 올라가는 경향이 있거든요. 예전에는 내신에 수능 최저만 맞추면 거의 95% 이상 확실히 합격했던 학생들이 아깝게 떨어지는 경우가 작년부터 발생하기 시작을 했어요.
예전에 보면은 1.0 이런 식의 내신 최상위자도 사실 많지는 않았고, 그리고 사실 이제 그 정도 됨에도 불구하고 서울대 지균 최저도 못 맞추고 사실 그런 경우가 많았어요. 아마 지금도 공대나 문과에서는 그런 경우가 많을 것 같은데 의대 정도 노리는 학생들 입장에서는 1.0에 가까운 내신 받고 그러면은 최저를 요새는 많이 충족하는군요.
예전 수학 가형 나형 있던 시절에는 1등급 학생의 숫자가 한 6,000명 정도 됐었다라고 한다면 지금은 대략 한 2만 명 정도가 수학 1등급이 나오기 때문에 어느 정도 수학을 한다라고 하면 수학 1등급 받는 게 그렇게 어렵지 않은 상황이 된 게 큰 영향을 끼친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수학에서 1등급 받기가 쉬워지고 또 뭐 이제 영어 절대평가도 있고 이제 그러니까 최저 충족률이 높아졌겠네요.
예. 예.
그러니까 내신 좋고 의대 수능 최저 맞췄다고 안심이 안 되네요. 그러면은 또 뭐가 더 필요한 거예요?
최근에는 극상위권의 내신에 수능 최저까지 맞춘 학생들이 많이 늘었기 때문에 그 학생들을 변별해야 되는 지점이 새롭게 부각이 되기 시작했는데 그중에 가장 핵심적인 부분이 생기부 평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대상자가 늘어나니까 예전에는 작용하지 않았던 부분도 이제 작용을 하는데, 사실 대학들이 간간히 그 생기부 내용 이렇게 공개하잖아요. 최상위 의대에 합격했다는 생기부인데도 사실 되게 순박하고 막 그런 거 많이 보였었어요. 근데 이제는 그 정도 갖고는 합격이 쉽지 않은 거군요.
예. 그래서 생기부를 통해서 그 학생이 의대에 가서 공부를 잘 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고 있다라는 그 잠재력을 어필하셔야 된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생기부 안에서 그냥 옛날처럼 단순 조사 좀 하고 그냥 양만 채우고 그런다고 이제 합격할 수 있는 시대가 좀 끝나고 깊이를 생각해가지고 제대로 좀 생기부를 관리해가야겠네요.
그 부분이 최근에 가장 크게 바뀐 트렌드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말씀해 주신 거 정리해 보면은 아주 좋은 내신 뭐 그건 당연한 거고 꼭 필요한 것이고, 거기에 더해서 이제 수능 최저도 꼭 신경 써라. 수능 최저 빼고 가다 보면은 일반고가 합격이 굉장히 어렵군요. 거기다가 플러스 수능 최저 맞춰도 이제는 또 생기부 관리도 필요하다. <laughs> 아이고, 할 거 많네요. 그러면 이제 거기까지 하면 되는 거예요?
안타깝게도 요즘 의대의 경우는 MMI 면접이라는 걸 보는데 극상위권 학생들의 경우에는 3학년 1학기 내신이 마무리가 되시면 MMI 면접에 대한 준비를 좀 하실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내신에 수능 최저에 생기부 관리 했으면 또 이제 면접 준비해야 되는 거군요. <laughs> 그나마 그래도 시기적으로 내신과 생기부 관리는 끝난 뒤에 <laughs> 면접을 하긴 하는 건데, 그게 그렇게 여름부터 준비를 해야 될 정도의 좀 난이도인가요?
난이도가 그렇게 높지는 않은데 그 MMI 면접이라는 게 의대에 지망하는 학생들이 생각하는 수학이나 과학적인 내용이라기보다는 사물의 본질이나 의사결정에 대한 부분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바라보는 관점이 달라서 좀 미리 익히실 필요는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게 사실 알고 보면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닐 수도 있는데 의대 그간 준비해오던 거하고는 좀 내용이 다르죠. 주로 이제 윤리적인 딜레마 같은 거 다루던데.
이게 익숙해진 경우와 익숙해지지 않은 경우의 차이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여름부터 준비하시는 게 맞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여름부터 면접 준비한다 그래봐야 그게 여름부터 쭉 하는 게 아니라 여름 방학 동안 하는 거잖아요, 사실은.
예.
그러면 그 한 3주, 4주도 하는 건데 그게 수능 뒤에 하는 거에 한 3배, 4배 하는 거예요. 오늘 임 선생님, 의대 준비하는 일반고생들한테 굉장히 중요한 내용인 것 같아요. 사실 지금 그 친구들 내신 딴다고 지금 딴 거 신경 아무것도 못 쓰거든요.
제가 오늘 이걸 말씀드리는 이유는 1점대 극초반을 받았는데 원서를 잘못 씀으로 인해서 다시 정시로 넘어가는 그런 안타까운 사례들을 많이 봤기 때문입니다.
수시에서 원서 잘못 써서 실패한 다음에 정시로 넘어가면 그게 사실 뭐 2년이 될지 3년이 될지 모르는 거잖아요.
이 과정이 굉장히 험난하고 학생들이 준비할 게 굉장히 많아 보이지만 사실은 정시로 3수 4수 해서 메이저 의대나 인서울 의대에 가는 상황을 가정을 해보면 그거에 비해서는 방향만 정확히 잡으시면 굉장히 쉽게 가실 수가 있어요. 만약에 내신만 집중을 하셔서 극상위권의 내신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수능 최저를 맞추지 못하거나 좋은 평가를 받는 생기부를 가지지 못하시는 경우에는 최대한으로 올라갈 수 있는 게 그 지역 의대를 넘어서시기 힘들 거다라는 거예요.
예, 오늘 임 선생님 일반고생들의 의대 준비 관련해서 오늘 좋은 말씀 감사드리고요. 지금까지 대학 입시의 거의 모든 것 대입채널 모든 입시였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합격입니다.
합격입니다.